어쨌든 인터넷 쪽에서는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라는 게 있어요. 이걸 따르면 되는데 뭐냐면 몇 가지 권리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어떤 사진이나 동영상, 유튜브든 뭐든 밑에 이 로고가 있으면 이걸 보고 판단하시면 돼요. CC가 있다 그러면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를 따르는 자료다 라는 게 있는 거고, 그러니까 CC는 다 붙어 있죠.
예.
CC가 없다? 그러면 copyright를 주장하는 거예요. 이거는 원칙대로 다 허락을 받고 혹은 지불을 하라는 말이니까 이걸 일단 뺄게요. 그러면 CC가 붙어 있으면 그때부터는 따지면 돼요. 근데 뭘 따지냐? 이게 위로 갈수록 요즘 말로 그냥 널널한 거고요. 여유 있는 거고, 아래로 갈수록 빡빡한 거예요. 자, 아래 거 보면 이름만 써주면 돼요. 누군지. 이건 누가 만든 자료입니다 라는 것만 기재하면 써도 된다 라는 거고요. 또 달러에 이게 있으니까 비영리로 쓰면 된다.
아,
그러면 그거를 이거 써 있는데 영리에 쓰면 침범이 되니까 그 사람이 소송 걸면 책임져야 되죠. 그 다음에 는 같다 표시는 뭘까요?
너,
수정. 수정을 해도 된다 안 된다? 제가 아까 사진 수정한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그것도 이제 찾아서 수정을 해요. 그런데 그거를 금지했어요. 내가 찍은 사진 그대로만 써라. 근데 거기에 내가 가령 사람 3명 있는데 그 중에 배경을 망치는 것 같은 사람을 한 명을 이렇게만 손 봤는데 그것도 건드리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원작자의 의도를 훼손한 거라서 불법이 되는 거고요. 이런 마크가 그걸 판단하는 기준이에요. 사람이 있으면 이름은 다 밝혀줘야 되죠. 위에 0은 뭐냐? 밝히지 않아도 않고 써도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갖다가 마음대로 쓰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제일 위에 열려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로 만든 것들은 대부분 만든 사람이 이걸 갖다 쓰는 것까지는 허용을 한 건데요. 그 다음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내가 만든 것도 그렇게 풀어야 돼요. 이거는 다른 문제죠. 이때부터는. 왜냐면 나는 무료로 풀린 거를 무료로 쓰겠다고 해서 만들었어. 근데 이 이후에 누군가 내 거를 쓰겠다고 했을 때 돈을 받으면 이쪽 사람과의 약속을 깬 거니까 이것도 위반되는 거죠.
아니.
그래서 내가 이 계약대로 썼으면 이것과 똑같이 제공을 해줘야 돼요. 이게 애매하죠.
아,
나는 무료로 썼는데 나만 이 이후에는 수익을 얻고 싶어. 그러면 애초부터 수익으로 써도 되는 애를 골라야 되는 거죠. 이게 달려있는 건데 나는 수익을 해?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이게 되게 예민한 문제예요. 그래서 이쪽에 크리에이티브 커먼즈에 발을 들이는 순간 나도 무료로 풀 거를 감안하고 만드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무료라고 하면은 상업적인 작품을 만들 경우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영화제에 낸다든가 그때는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수익이라고 부를 수 없는 거라서. 그러니까 이후에 그 사람이 정당한 수익을 배분해달라고 할 수 있지만 만드는 것 자체, 제출하는 것 자체를 맡기진 않아요. 어쨌든 만드는 거는 문제 없어요. 그거는 비상업적이니까. 대신 극장 개봉할 거, KBS, MBC 같은 방송국에 방송될 게 뻔하면서도 이걸 갖다 쓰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수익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마크의 해석은 검색만 하면 자세히 나오고 옆에 예제 조합, 이게 조합이 될 수 있잖아요. 뭐에는 이게 있고 뭐에는 이것과 이게 있고 뭐 이렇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판단하시면 돼요. 이거는 예제예요.
그럼 가서 저거는 어디에다가 표시를 해줘야 돼요? 우리가 영상을 했다 그러면 어디에다 표시를 해줘야 돼요?
영상 자체에 이것이 들어가는 경우는 제가 많이 못 봤는데 출품하는 자료라든가 인터넷 사이트에 올리면 다 달아야 돼요. 어떻게 달아야 되냐? 가령 블로그에 사진 취미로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사진 한 장 한 장마다 밑에 이걸 다 달아줘요. 가령 내가 남의 사진을 갖고 한 테마를 잡아서 블로그를 하는데 거기 5작가의 사진이 나와 있다 그러면 그것마다 달려있는 CC 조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다 적어줘야 돼요. 왜냐면 내가 안 적어줄 경우 내 거에 와서 퍼간 사람이 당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 5개의 사진이 권리가 다 다른데 한 사진이 상업적으로 써도 된다고 했고 나머지는 아닌데 하나 보고 나머지 것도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사진, 모든 작품마다 밑에다가 이걸 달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쓴 블로그의 경우는 그냥 끝에만 달면 되는데 남의 걸 퍼왔을 경우는 다 달아주는 게 원칙이에요. 혹은 맨 끝에다가 몰아서 뭐는 뭐고 뭐는 뭐고 이렇게 일일이 적어줘야 되는 게 원칙이고요. 이따가 예제 들어드리겠지만 음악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는 영상 안에다가 크레딧을 넣어요. 무료라도. 그래야 그걸 보고 바로 갖다 쓰니까. 근데 보통은 유튜브 올린 사람들은 영상에는 안 달고 유튜브 내용, 본문 내용에다가 그냥 거기다 심어버려도 그것도 문제는 없어요. 밝혔으니까. 제일 쉬운 거부터 할게요. 글꼴, 폰트라고도 하고요. 검색 많이 해보셨나요?
예.
주로 무슨 글꼴 많이 쓰세요?
그냥 문체부에서 만드는 거.
문체부요?
예.
폰트 이름은 기억 안 나요?
나눔 폰트 뭐 이런 거.
뭐 네이버 나눔 폰트가 유명하고요. 서울체 유명하고요.
서울.
그리고 화장품에서 아모레에서 만든 아리따움체, 옛날엔 저도 자주 썼어요. 그런 거 굳이 적으실 필요가 없어요. 다 나오고요. 여기 나눠드린 종이에도 있고 이따 보시면 아는데 수십, 수백 개예요. 특히 요즘에 지자체들마다 내놓고 무슨 특정한 날짜 기념해서 나오는 거 많고 이순신체도 있고요. 되게 많, 수백 개 돼요. 문제는 갖다 쓰는 것까지 좋은데 아까 설명했다시피 약관을 안 읽으면 뒤통수 맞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공공기관이나 기업에서 무료로 배포하는 글꼴 많아요. 무료 폰트 뭐 그런 거 검색만 하면은 되게 많고요. 어떤 사람들이 되게 꼼꼼하게 블로그 같은 데 정리를 해줘서 그것만 참고하면 목록부터 누르기만 하면 연결될 링크까지 제공해 주는 데가 많기 때문에 글꼴 구하는 건 전혀 일이 아니에요. 문제는 꼼꼼하게 읽어봐야 돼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폰트가 개인들한테는 무료로 풀어줘요. 그런데 상업적으로 쓸 때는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보통 이거를 개인들이 블로그에 올릴 때 어떻게 올리냐면 무료로 써도 되는 폰트예요 라고 올려요. 거기에 개인이 상업적이냐는 안 써두고 올려요. 그러면 받는 사람들은 모르고 받잖아요. 몰랐다는 거는 변명이 안 돼요, 법에서는. 그래서 확인을 꼭 읽어봐야 되고요. 그냥 남의 블로그에서 받는 습관 들이지 마세요. 꼭 만든 원래 사이트에 가서 받아야 약관도 확인할 수 있고, 이상한 짓이라면 그 폰트 여러 개가 있으면 그 중에 그렇게 쓰면 안 되는 폰트가 껴있을 수 있거든요. 개인들이 그런 장난 많이 해요. 왜냐면 조회수 높이려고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꼭 원래 출처로 가서 받으세요. 아무튼 개인들은 되는데 상업적인 목적으로 쓰면 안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서울이나 뭐 공공기관들은 그것까지도 열어줘요, 대부분. 그래서 저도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제한이 되더라고요. 그냥 예쁜 거는 많은데 막 쓸 수 있는 건 몇 개 안 되니까 쓰는 글꼴이 되게 평범해져요. 뻔해지고. 또 하나는 인쇄물, 홈페이지 만드는 용, 동영상 혹은 뭐 외부 인쇄물, 포스터 같은 거 막 이런 거 만들 때 다 달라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읽어보셔야 돼요. 가령 인쇄물, 여러분들이 뭐 마을 잡지를 만든다. 거기엔 써도 되는데 동영상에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거를 일일이 확인하지 않으시면 문제될 수 있다. 여기까지는 궁금한 점 없으시죠? 설치하는 법은 혹시 해보셨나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거기서 제공해주는 momo.exe 설치 파일을 그냥 더블 클릭해서 실행만 하면 쫙 깔려요. 그런 게 대표적인 게 네이버나 서울차 같은 경우는 굳이 고민할 필요 없어요. 그냥 그 사이트 가서 내려받기, 다운로드 누르고 딱 아래 완성됐다고 하면 더블 클릭하면 실행하면 설치가 돼요. 요거는 기본인데 이렇게 친절하게 안 해주는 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폰트 파일이 momo.tft, tft, momo.oft 써 있으면 그 파일을 그냥 복사해서 윈도우즈 내 컴퓨터의 하드 이 경로 밑에다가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끝나요. 그러면 부팅만 다시 하면 그 다음부터는 내 편집 프로그램이나 워드 프로세서에 그 새 글꼴이 뜰 거예요. 이거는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이따가 쉬는 시간에라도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다음 손글씨, 캘리그래피라고 요즘 많이, 요즘이라고 하기도 10년도 넘었죠. 특히 영화 오프닝 타이틀 예쁜 거 막 붓글씨 같은 거 뜨는데 그거를 다 따가지고 내 거에 쓰고 싶은데 불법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거는 누군가의 작품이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요. 123RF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무료 사진, 무료가 아니라 사진 제공 업체예요. 무료는 별로 없고. 근데 여기서 얼마 전에 갔더니 이벤트로 글꼴을 제공해줘요. 그래서 저는 글꼴 덕후예요. 예쁜 것만 있으면 일단 다 다운받아놔요. 가서 신나게 받아야지 하고 약관을 읽어봤더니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일단 상업적 또는 비상업적 이용 가능? 완전 thank you죠. 그냥 쓰면 돼요. 문제는 이 밑에 내용부터예요.
2차 저작물은 비비트리의 광고 홍보 및 프로모션 활동을 위해 사용할 수 있다. 그거는 내가 만든 책자를 걔네가 우연히 발견했어. 근데 얘네 잘 만들었네. 그러면 내 허락 안 받고도 지들이 써도 된다는 거예요. 지들 홍보 목적으로. 또 영상물이 있다? 그러면 그 영상에 자기네 글꼴 나온 부분을 잘라서 인쇄물로 하든 동영상 광고를 찍을 때 써먹을 수 있다는 거죠. 내 허락 없이. 왜냐면 이거를 받아서 쓰는 순간 얘네 이 문구에 동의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함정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글꼴, 무료 글꼴 받으실 때 꼭 읽어보셔야 되는 게 이런 함정 때문에. 또 밑에 있어요. 이건 더 뒤통수 치는 거예요. 언제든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방법 없어요. 나는 받을 때는 적용됐는데 한 10년 뒤에 이 회사 주인이 바뀌었어. 근데 이 문구 지워. 그러면 그때부터 난 불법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꼼꼼하게 읽어보지 않고 썼다가는 뒤통수 맞는다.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 그래픽, 사진이나 그림입니다. 아마 동영상보다 이게 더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무슨 활동을 하시는지, 특히 인쇄물, 동영상에서도 사진 쓰고 인쇄물에도 또 사진 쓰고, 하다못해 구멍가게 운영하면서 전단지 만들 때도 사진을 쓰는데 보통 내가 찍은 거 안 쓰고 인터넷에서 내려다 쓰거든요. 그때 적용할 것들이니까 잘 보시면 좋습니다. Free stock footage 사이트 이용. 여러분들 나눠드린 그 뒤에 종이에 그 사이트들 사진이 나와 있을 거예요. 이런 건데요. 픽사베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거는 무료인 것들만 검색을 해주는 검색 엔진이에요. 여기서 제가 인터뷰라고 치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속으시면 안 되는 게 여기 스폰서 이미지는 돈 주고 파는 거예요. 이 밑에 있는 것들이 무료로 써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낚시질이죠. 그래서 제가
눈 가리고 아우.
네, 눈 가리고 아이용인데 이거라도 아쉬운 사람들이 뭐 피해 가야죠. 어떻게. 여러분들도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하시면 위에 스폰서 광고들 막 뜨잖아요. 그런 것도 마찬가지죠. 좋아서 뜨는 맨 위가 아니라 돈을 냈기 때문에 맨 위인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라 딱 봐도 인터뷰라고 쳤는데 이 사진보다 이거 쓰고 싶잖아요. 근데 이거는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죠. 여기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건 넘어가고요. 이것도 딴 Pexels라는 사이트인데 여기다가 인터뷰 쳤더니 맨 위에 있는 것들은 여기 맨 위에 안 떴네. 여기는 밑에 있네요. 유료 사진들은 밑에 있고요. 이 위에 게 무료 사진들. 이 섹션 구조도 잘 보셔야 돼요. 그냥 여기 사이트에서 검색해서 떴으니까 다 써도 된다는 아니라는 거죠. 거기서도 얘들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수익 업체랑 손잡고 하는 거죠. 이런 free stock 사이트라고 있는데 아쉽게도 한글 지원하는 사이트가 많진 않아요. 그래서 영어로 검색하시는 게 훨씬 좋은 사진을 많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두 개만 기억하셔도 될 것 같아요. 픽사베이랑 펙셀즈. 제가 몇 개 이번 수업 때문에 조사해보니까 이 두 개면 충분할 것 같더라고요. 단 영어로 찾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공공누리 사이트가 있는데요. 공공누리 사이트는 우리나라 사이트예요. 문광부에서 하나 뭐 여기에 다 있어요. 어문, 문서도 있고요. 음악, 미술, 사진, 동영상 다 있어요. 대신 좋진 않아요. 많지도 않고요. 대신 뭐 가령 아쟁 연주하는 영상이 필요하다. 근데 저작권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영상을 못 찾아. 그러면 여기서 아쟁 치면 아쟁 연주 영상인데 관공서에서 찍은 영상들 혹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방송국 KTV나 뭐 국회 방송 그런 데서 찍은 영상들이 와요. 그건 무료로 갖다 쓸 수 있어요. 그게 공정 이용이 되는 거예요. 개방돼 있고.
그 음악 상업적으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여기에 올라온 건 그냥 마음대로 써도 되고요. 대신 여기 마크는 CC처럼 있어요. 여기에서 허용이 되는 것만이에요. 그러니까 가령 여기도 출처 표시만 하면 상업적으로 써도 되는 게 있고요. 혹은 상업적 이용 금지. 그러니까 이 사유형만 없으면 다 상업적으로 쓸 수 있겠네요. 이거에 따라서 갖다 쓰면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자료 찾기엔 좋은데 검색해보면 요즘 것만 떠요. 2010 몇 년 이후. 옛날 거는 거의 없고요. 특히 흑백 그런 거는 거의 없다 보니까 이제 시간 좀 지나면 늘어나겠죠. 그래서 당장 필요한 거. 근데 좋은 점은 뭔가 기여를 하고 싶던가 아니면 뽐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별것도 아닌 사진을 여기 다 올려요. 성북동 골목 사진 올려요. 근데 이거에 따라서 올려놔요. 그럼 나 그거 갖다 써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더 친근한 거 구하기엔 여기가 좋은데 양은 많지 않다. 그리고 장르가 사진뿐만 아니라 동영상, 음악 다 된다. 보통 구글에서 그림 검색하시나요? 자기가 구글을 네이버 다음보다 많이 쓴다는 분 계신가요? 대부분. 이런 집단 처음 봤어요. 보통 한 분? 애들의 경우는 한 명도 없어요, 구글. 청소년이나 대학생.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 왜냐면 한국 거는 일단 자료도 엉망이고요. 수도 적고요. 한국인 특화돼 있을지 몰라도 너무 적고 폐쇄적이에요. 허가수도 없고 뭐 되게 불편한데 구글은 전 세계 대상이다 보니까 다 열려 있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구글로 찾고요. 한국 걸 찾을 때도 구글로 찾아요. 왜냐면 조작을 덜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근데 사진을 찾을 땐 더 좋은 게 있어요. 뭐냐면 그 종이도 보시면 나와 있겠지만 이 도구 때문에 그래요. 사용 권한 도구. 자, 일단 보통은 그냥 구글 검색창에다가 인터뷰라고 치고 이미지 탭 누르면 사진이 쭉 나오잖아요. 이건 누구나 하죠. 지금도 하고 있고 구글이 아니라 네이버에서도 하고 있고 뭐 다음에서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나온 사진은 좋은데 갖다 쓰면 되지만 쓰면 안 되는 사진들도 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 있는 툴 혹은 한글로 되면 도구라는 걸 눌러서 요걸 띄우는 거죠. 사용 권한.
띄울 때 어떤 사진만 나 보고 싶은지를 정하는 거예요. 나는 수정 후 재사용도 가능한 사진을 보냐, 아니면 비상업적인 용도로는 재사용 가능한 사진을 보냐. 누를 때마다 뜨는 사진이 달라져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봤어요. 재사용 가능을 했더니 이런 사진이 나와요. 다시 앞이랑 비교해보세요. 이렇게 막 실사 예쁜 사진들이 있었는데 갑자기 막 푸틴 나오고 딱 봐도 품질이 떨어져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아쉬운 점인데요. 누구나 써도 되고 수정도 되고 상업적으로 써도 되는 걸로 갈수록 폭이 좁아지는 거죠. 수가 줄어드는 거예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것만이라도 어디에 편하게 찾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쭉 넘기다 보면 언젠간 한번 내 거 나오거든요. 내가 원하는 거. 이렇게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요 설정 기능, 도구 기능 들어가서 사용 권한으로 필터링하기, 이것만 잘 쓰셔도 여러분들의 대부분 사진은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단 이것도 한글은 적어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자기 사진 태그 넣을 때 이거를 밝히는 게 드물거든요. CC나. 근데 외국은 익숙해 일상적으로 써요. 그래서 외국 거는 잘 잡히는데 한국 거는 잘 안 잡혀요. 이따가 실험해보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좋은 건 뭐냐면 이 이미지 검색이 있어요. 이미지로 검색. 세 가지 정도 용도가 있을 거예요. 하나는 옆에 보면은 해상도가 보이죠. 3826. 근데 내가 구한 사진은 1024768인데 아, 이것보다 더 좋은 화질 사진 없을까라고 저기다 떨어뜨려 보면 원본 쪽으로 갈수록 좋은 사진이 뜨는 거죠. 그러면 같은 사진을 써도 된다는 전제하에 더 좋은 품질의 사진을 갖다 쓸 수 있고요. 첫 번째 기능 그거고, 두 번째는 내가 찍은 사진이 누가 만들었는지 알 수가 없을 때 이걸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어요. 물론 늘 찾는 건 아니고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는 없지만 이거 써도 되는지 안 쓰는지, 이 사진 좋은데? 근데 쓰고 싶어. 누가 만들었나? 한번 여기 떨어뜨려 보면 쭉 검색을 하다 보면 날짜를 보면 이건 2016년 11월 8일, 뭐 이거는 2017년. 그러면 이 사람이 먼저 이 사진을 올렸을 확률이 높잖아요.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는 출처 찾기에 좋아요. 또 하나는 유사한 사진 찾을 때 좋아요. 가령 나는 이렇게 있는데 나는 이렇게 백인 말고 흑인 사진을 원해, 황인종 사진 원해. 그러면 이런 구도에 비슷한 사진들이 쭉 뜨거든요. 그 중에 찾을 확률이 있겠죠. 그래서 요 이미지로 검색하는 기능을 잘 쓰시면 좋고, 저는 이거 되게 잘 써요. 특히 누가 무슨 짤방이라고 보내줬는데 혹은 누가 어떤 정보라고 보내줬는데 아닌 것 같아. 그럼 출처 찾아보면 원본은 다른데 막 조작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수사하는 용도로 좋아요. 잘 쓰시면 좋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오른쪽 버튼 눌러서 나온 주소, 사진 주소, 그림 주소 복사 붙여넣기 해도 되고요. 이미 내가 다운을 받아놨기 때문에 어딘지 모른다면 그 다운 받은 파일을 그냥 통째로 올리면 돼요. 이미지 업로드. 그러면 얘가 순식간에 전 세계 컴퓨터를 뒤져서 똑같은 사진을 찾아내요. 이따가 해보세요.
그래서 네.
구글에서요, 만약에 그러니까 사진을 올린 사람이 처음에 이 사용 권한에 대해서 했던 거를 중간에 변경할 수도 있지 않나요?
네. 그렇죠. 위험하죠. 그러니까 꼭 원래 출처를 찾아가는 게 좋죠. 혹은 믿을 만한 사이트, 픽사베이 같은 전 세계적으로 오래된 그런 공유 사이트를 가야 맞지, 그냥 누군가 블로그나 홈페이지 대문에 하나 걸려 있다고 이 사람이 썼네라고 작가 써놨지만 거짓말일 수 있든가 잘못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원본을 한 번은 찾는 노력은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언론사 그런 데야 굳이 안 찾아봐도 되겠지만 개인 블로그다? 이러면 한 번은 의심해보시는 게. 여기는 CC0 0은 무슨 소리였죠 이게?
아,
누가 만들었는지도 안 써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0이 아니라 사람 아이콘이 있었으면 누군지는 밝혀주기만 하면 마음대로. 이게 다 써있죠, CC가. 그래서 이거 자체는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해상도에 따라서 다 되네요. 아주 좋은데 여기 커피라고 있는 건 누르면 원래 찍은 업로드한 사람한테 일정 금액이 들어가요. 커피 한 잔 사주라는 의미로 커피라고 있고 누르면 아마 2달러 정도가 기부될 거예요, 그 사람한테. 근데 안 하고도 써도 문제 없어요. 그냥 내가 잘 썼다, 혹은 이걸로 내가 1억을 벌었어, 그럼 뭐 커피 한 잔 사주면 되죠. 해상도별로 받을 수도 있고, 이 작가가 올린 사진들도 나오고 아래로 가면 이것과 유사한 사진도 나오니까 무궁무진하겠죠.